사실 그저께 여기 Barcelos 오기 전에 해가 거의 이제 해가 다 떨어져가지고 발은 너무 아픈데 뛰어는 가야겠고 이제 너무 진짜 힘들었거든요. 근데 막, 아, 발 아픈데 어떻게 가지? 이거보다 빨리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? 이 생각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어찌어찌 오게 됐는데 하필 또 그 밤에 도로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오는데 막 그 뭐지? 포장도로 그 까만색 있죠? 그게 좀 끈적끈적한 그런 게 있는데 막 거기를 막 밟고 지나가는데 신발에 그 끈적끈적하는 게 자꾸 묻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막 엄청 막 진짜 빨리 <laughs> 아픈지도 모르고 제가 막 뛰어왔어요. 근데 그때 거기 공사하는 아저씨들이 친절하게 또 길을 다 잘 알려주시더라고요. 근데 좀 겁이 나긴 하더라고요. 이제 너무 외진데였고 그 구간은 잘 지나왔어요. 근데 그 구간 지나고 구글로 겨우겨우 그 도보 검색을 했는데 제가 지금 로밍 중인데 그 5G 요금을 쓰면은 KT에서는 해외 로밍 그 무료 지원을 해주더라고요. 근데 그게 문자랑 카톡 메시지, 아니 카톡 메시지 정도만 할 수 있는 그 정도, 다른 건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고 그래도 길이 차 검색이 돼가지고 그 길을 따라갔는데 얘가 되게 그 고속도로 진입로 전에 있는 그런 교차로 이런 길을 알려준 거예요. 도보 길인데. 그래서 원래 차 왔다 갔다 하는데 엄청 뛰어다니면서 되게 위험하게 와가지고 제가 또 길을 잃어가지고 진짜 너무 좀 힘들었어요. 근데 그러고 나서 그날 이제 도네이션으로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가려고 위치를 이제 알아봤는데 그 동네에 오면 어떤 카페 이름 알려주면서 여기에 우선 오면은 알려주겠다고 했어요. 근데 그 동네에 그 이름이 카페가 두 개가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간 데가 또 잘못 갔더라고요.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그 메시지를 보여주면서 여기서 체크인 도와준다고 했다 이랬더니 여기가 아니래요. 그래서 내가 가려고 하는 데는 여기서 한 20분을 더 걸어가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그때 이미 다 해가 지고 너무 깜깜한 데다가 발이 진짜 터질 것 같고 어깨도 너무 아프고 그래서 우선 이렇게 따로 예약을 한 건 아니었어가지고 우선 그 카페에 앉아서 잠깐 쉬다가 제가 거기에 아저씨가 마시고 있는 맥주 한 잔 저거랑 똑같은 거 달라고 했더니 그 아저씨가 되게 당황했어요. 길 물어보는 줄 알았는데 맥주 주문해가지고. 그래서 아, 저 맥주는 마티니랑 맥주 섞은 거라고 저거 마실 거냐고 그래서 좋다면서 그거 마시고 그거 마시니까 이제 그분들도 되게 웃겼는지 뭐 어쩌고저쩌고 막 떠들다가 뭐 여행 왔냐 뭐 말 안 통한데 그런 대화를 진짜 많이 했어요. 여기 근데 20분 걸어가야 되는데 택시 불러줄까 막 이러면서 나 연세 그래도 많아 보이셨거든요. 근데 막 구글맵 찾아보고 도와주려고 막 알아보시고 이런 게 진짜 고마웠어요. 그런 것 때문에도 좀 들리면은 뭐 맥주나 커피나 이런 거 좀 마시는 편이에요, 저는. 그래서 거기서 마시고 원래 다음날 쉬면서 거기를 한 번 더 가려고 했는데 다시 30분을 뒤로 걸어서 가야 돼가지고 제가 다니면서 진짜 순례자를 정말 많이 못 봤는데 가장 가까운 숙소는 꽉 찼더라고요. 근데 다른 데를 찾아보고 있었는데 첫날 만난 미국 친구를 거기서 또 만난 거예요. 길거리에서. 그래서 그 친구가 저 데리고 자기가 가 있는 숙소로 같이 가자고 저랑 그 친구랑 둘이 했었고, 사실 다른 데 같았으면 엄청 편하고 좋았을 텐데 거기가 너무 추워가지고 너무 추워서 제가 잠을 못 잤어요. 그래서 <laughs> 결국엔 지금 걸으면서 잠을 거의 못 자고 있는? 어제만 좀 호텔에서 쉬면서 잘 보내고 다 재미는 있었어요. 좋은 사람도 많이 만나고. 근데 좀 루트를 바꾼 게 아쉽기는 한데 뭐 다른 때 같았으면은 끝까지 이 루트로 갔었을 텐데 한번 이제 프랑스길 끝을 내고 나니까 이제는 약간 제가 선택적으로 하고 싶은 생각이 더 크더라고요. 꼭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건 없으니까.